중국인들의 관심사가 달라지고 있다. 만났다면 등장하는 단골 화제는 집값, 땅값, 그리고 부동산 투자 바람이라는데, 그 거센 열풍 속에 합류한 사람들이 있었으니 바로 한국인들. 상해로 돈이 몰리고 있다. 자고 나면 땅값이 오른다는 경제 메카 중국. 요즘 상해에는 특히 고급 주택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다는데, 부동산 개발 종합 잠재력으로 손꼽히는 것이 바로 상해다.
아, 여기 사진 찍으면 안 된다고?
철통 보안, 정문 사수, 초호화 주택을 들어서는 길이 만만치만은 않은데, 건물 한 동을 지키는 경비원 총 스무 명.
十二小时，而且 有一共四个班。
아니, 지금 여기가 좀 아파트예요?
这是公寓吗？
哎，对，是公寓。
무릉도원이 이보다 더 좋을 소냐. 으리으리 번쩍번쩍 눈앞에 펼쳐진 로비부터 예사롭지 않고 한 번 더 신원 증명하고서야 출입에 성공. 이십 년에 걸친 개방 정책 때문에 부유한 중국인이 늘면서 초호화 주택 시장은 호황을 맞았다. 모던하고 심플한 인테리어로 집안을 꾸민 자재들은 모두 물 건너온 수입품들이라는데, 백이십 평에 십억, 큰 평수 아파트가 많다는 상해지만 이 정도로 큰 아파트는 그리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다.
这是那个
최고의 전망에 최고의 시설들이 구비되니 이웃 도시에서도 돈 싸들고 오는 투자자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데 상해까지 몰려오는 이유가 있다.
我所看到的房子，这边还比较人性化，也就是说人性化的这方面比较多一点，所以说觉得在这里买房子比较，大概就两万三一平米。
一平是吧？
등이라고 평범할까? 스페인에서 들여온 최고급 대리석의 대변신. 산서성에서 온 십팔 세 꽃처녀는 이 집의 살림을 책임지는 살림꾼. 초호화 아파트를 내 집처럼 드나드니 감히 꿈도 못 꿨던 일이다.
一个月能挣多少钱？
一个月四百吧。
租这种房子的话，你是不是得赚很多钱呢？
嗯，这个没没想过。
중국 서민에게는 꿈속의 궁궐이다. 십일월 팔일 완공을 목표로 한 신축 아파트 건설 현장. 투자자를 끌어모으고 투자 가치 올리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한다. 물을 좋아하는 중국인들을 배려해 해안선까지 똑같은 인공 해변을 만들었다.
这边就是雏形出来了，那么沙沙子呢？
아, 이거는 뭐예요?
啊，这是什么？
这是一个人工的沙滩。这呢，以后我们在这个二期正式呃竣工以后呢，就是会在这个上面铺上很多的细沙，呃，或者是海沙这样的一些一些，会让人感觉上是一个像一个海滩一样。
투자 가치 높이는 게 또 있으니.
呃，这棵树呢，是我们从那个澳洲深山，呃引进过来的。这一棵树将近，它叫佛肚树，它将近有一百年的树龄，胸径有一米三，这样子。
돈 있는 사람들 다 모여라. 투자 환경이 좋다 보니 분양 사무실은 분양에 관심 많은 투자자들로 늘 북새통을 이루고, 아파트 한 채를 뚝 떼어 요모조모 따져보면 투자하고 싶은 마음 굴뚝 같지만 상황은 여의치 않다.
我反正正好明朝还有套，正好有得。
啊，因为有朋友也买过来，所以说我我听朋友介绍过来，所以说他说这里房子比较好一点，觉得只有只有这个只有这个房子，侬只有这个对吧？只有这一套了，伊讲没了。
现在差不多，因为整个市场都高起来了，就就不算高了，因为他当时候也不贵啊，买的时候，现在整个市场高了嘛，百分之七八十吧。我是买过几套，但是都不是马上买出去的，我是再租给人家，嗯，长长长期投资的就是。
부동산 투자 열기를 타고 시월 팔일부터 시작한 분양이 총 팔백 세대, 구십오 퍼센트 완료. 해마다 칠 퍼센트 이상의 경제 성장률로 동반 상승하는 건 바로 부동산 가격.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상해에는 오십 개 이상이 모인 부동산 중개 밀집 지역이 생겨날 정도.
两房一厅的，一百多平方米的，
啊，是租赁的还是那个买的？
租赁租赁。
啊，要想买这种房子的话，应该就是奋斗几年。
这个房子啊，这个房子一般，一般，因为现在嘛，最起码就是很难说，看每个人的基础不一样。
嗯嗯。
一般老百姓的话，呃，就目前的这种，如果那个如果没有一点基础的话，很难买的。
상해 부동산 가격 삼십 퍼센트 상승, 사상 최고 기록에 서민들은 집 장만하기가 더 힘들어졌다. 외국인에게도 부동산 시장이 개방되면서 중국으로 눈을 돌리는 한국인들이 늘고 있다는데, 아예 한국인 직원까지 둔 부동산도 생겨났다.
哦，这个哈，这个是我们其中有一个员工啊，他在这边工作，那么他自己打的一个广告，呃，韩国客户、朝鲜族客户进来的时候，那就会看到他，然后会上门来问他，来找他。
황준봉 씨는 어디 가셨어요?
哦，他现在到外地去了，呃，出呃有点事情，私人的事情。
한국인에겐 아무래도 한국인이 직접 운영하는 전문 부동산에 믿음이 가게 마련. 한국에서도 손쉽게 볼 수 있게 상해 부동산 정보는 실시간으로 날개를 달고, 부동산 경기가 좋아 덩달아 돈 만지는 재미도 쏠쏠하다.
이거 내일 지금 계약하려고 <laughs> 가계약금으로 받은 돈인데요. 매매 가격이 어, 삼십 퍼센트 정도예요.
음. 아, 보통 매매 가격의 삼십 퍼센트 정도?
네.
아, 아, 지금 이게 계약서인가요?
예, 맞습니다. 매매 합동 계약서입니다.
이게 계약서가 이렇게 책처럼 돼 있네요.
예, 예. 총 이게 일곱 부가 만들어집니다.
여권, 호적등본, 소득증명서만 있으면 집값의 칠십 퍼센트를 현지에서 대출받을 수 있으니 각국의 투자자들 몰려들 밖에.
지금 외신이나 어떤 보도 매체를 보게 되면 거품이나 어떤 너무 과잉이다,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국, 어, 중국의 경제 성장률에 비례했었을 때는 충분히 그 정도 가치 기준이 나오는 거고, 음, 수요와 공급이 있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간다고 봅니다. 또 그만큼 음, 어떤 투자 수익성을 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투자 지역은 바로 금수강남.
아, 그 금수강남이라고 어디 써 있어요?
지금 앞에 보시면 지금 간판이 있거든요.
네.
한번 보시겠어요?
어. 네.
한국에서도 우리 금수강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의미의 금수를 썼고요.
음.
그다음에 강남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반적으로 뭔가 뭐, 그러니까 낙원의 도시라고 금수 강남 하면은 아름다운 그런 낙원, 꿈의 낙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거 한국의 좀 강남이라는 뜻하고 좀 비슷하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럴 수도 있죠. 예, <laughs> 어떤 의미로 봤을 때.
금수강남 단지 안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으니 손에는 명함철과 휴대전화, 계산기까지 어쩐지 그 폼새가
价钱，它是总价一百零。
지금 이분은 어떤 분이세요?
심상치 않다.
지금 이분은 저희 그 합작 부동산 저희 파트너거든요.
투자자들을 연결해줄 연락처 목록이 일 급 재산이요 돈줄이다.
说这个外地人在这儿买房子，你个人想法是肯定的呢，还是否定的想法？
就是个人买房在这里住是吗？也有的，因为这里的房子一直在增值，它增值空间还很大。
투자자가 오늘 볼 곳은 방 세 개, 거실 두 개, 사십오 평 아파트. 그런데 썰렁하니 가구도 없고 싱크대도 없다. 중국은 인테리어를 하지 않고 집을 매매하기 때문인데 집을 산 사람이 자기 취향에 맞게 인테리어를 하는 것이 중국식이다. 이 아파트도 칠월 이후 가격이 급상승 중이다.
이 정도 집이면 한 어느 정도 되나요? 가격이 매매를 하려면.
매매를 하려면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일억 육천?
아, 집을 사는데?
일억 육천 정도. 예. 요 집을 사는데.
어, 요 집을 사는데?
예. 여기다 또 인테리어를 하고, 그 다음에 뭐 다 하면은 비용이, 추가 비용이 이제 한 몇천 더 들겠죠.
어.
그런데 왜 하필 상해에 투자하는 걸까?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 봐요?
그래서 저, 제 나름대로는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외국인 인구가 계속 유입이 되고, 뭐 한국인만 해도 이쪽 상해 지역에 육만 명이 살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거기다가 앞으로 이제 그 올림픽에다가 엑스포가 또 여기 이천십 년에 하니까는 계속 그 투자 인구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돼서.
상해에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은 중국인이 칠십오 퍼센트, 외국인이 이십오 퍼센트. 그런데 유독 한국인이 금수 강남으로 몰리는 사연이 있다.
이 아파트 자체가 한국의 무슨 주공 아파트 그런 분위기가 난대요. 그러니까 그래도 단지 중에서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모습을 띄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단지 안에 이렇게 조경된 것도 보시면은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 잘 되어 있어요. 예, 잘 되어 있고, 그다음에 우선 한국 분들이 먼저 들어와서 많이 계셨기 때문에 그분들의 친구분들이며, 그러니까 소문이 그렇게 많이 난 거죠.
지난 삼 분기 동안 상해 부동산 거래액은 십칠조 구천억 원, 사상 최고를 기록했다. 하오하오 덩달아 즐거운 비명 지르는 곳 있었으니 다름 아닌 인테리어 관련 업체들. 뭉쳐야 산다. 스무 군데 넘는 인테리어 업체들은 황금시장 놓고 그 매출 경쟁 치열하다. 신축 건물 많이 생기다 보니 중국인들 좋아하는 대리석은 고수익 매출 올리는 일 등 공신.
那明好好多了，好的差不多两成吧，应该这样。
점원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는 개인 인테리어는 적어지고 대형 아파트 단지에서의 대량 구입이 늘었기 때문.
好的呀，蛮好的呀。做什么？你试试我啊。
啊，这这里这里。
한국인 투자자를 고이 모셔라 엄명 내려진 곳 있으니 한국인 고객을 위한 특별 서비스가 등장했다. 고객을 문 앞에서 문 앞까지 모시는 door to door 서비스가 바로 그것.
啊，这样方便接客人吗？
한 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이다. 싹싹한 인사성에 차문 열어주는 젠틀한 매너까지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아낌없이 베풀어야 고객을 잡을 수 있다. 차별화된 서비스와 신뢰를 주는 것, 그것이 가장 확실한 고객 유치 방법이다.
어, 방 네 칸, 네 개요.
四方。
여기는 뭐 집을 보러 왔는데 일을 하면 이렇게 오셔가지고 차로 다 안내를 해주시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기가 있어서 훨씬 더 편하게 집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낯선 곳에 투자라는 불안감을 없애라. 바다 건너온 투자자들에게 확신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또 중국의 부동산 정책을 알기 쉽게 설명한 한글 자료를 미리 준비하는 것. 작은 감동이 고객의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다.
요즘에 중국 떠오르는 시장이잖아요.
중국이 변하고 있다. 더불어 상해가 변하고 있다. 상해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라면 손쉽고 유리한 조건을 카드로 내밀어서라도 외국의 자본을 끌어들이겠다는 투자 유치 의지. 이런 적극적인 마인드야말로 중국을 변신시키는 원동력이 아닐까.